자, 구성환 씨가 정말 좋은 말을 해줬어요. 그 백반증 부위가 건조하면 안 된다. 그래서 항상 보습에 신경을 쓴다. 세안을 하고 난 뒤에 바로 마스크팩을 붙입니다. 백반증 피부 부위가 건조하게 되면은 피부 장벽이 약하다는 뜻이기 때문에 그 나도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조금씩 반복이 되면서 백반증이 점점 번질 수 있어요. 해당 부위를 잘 보습해주는 건 아주 좋은 습관입니다. 뭐 아토베리어나 뭐 제로이드, 뭐 인트린지 크림, 뭐 이런 보습제 크림이었다면 어땠을까 하는 이제 조금의 아쉬움이 남아서 이제 팔십 점을 드렸습니다. 자, 이것도 아주 큰 웃음을 줬던 장면이에요. 이제 얼굴과 목에 하얀 백탁 현상이 심한 선크림을 세수하듯 문질러서 바르는 것. 자, 이 장면은 저는 백 점을 드리겠습니다. 백반증 부위에 선크림을 바르는 건 아주 좋은 습관이에요. 백반증 부위는 그 멜라닌 세포가 공격을 받아서 색이 빠진 부위이기 때문에 다른 부위보다 햇빛에 취약해요. 그래서 주변 부분에 일광 화상만 입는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또 제가 여기서 백 점을 드린 이유는 백탁 현상이 있는 그런 선크림을 발랐기 때문이에요. 유기자차에 비해서 그 구성 성분이 좀 단순해요. 피부염을 일으킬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 더 낮다. 백반증 환자분들은 피부 자극의 가능성이 적은 무기자차 선크림을 바르는 걸 추천드립니다.